종가 종목은 사실상 제가 여, 여기다가 이 해놓은 거가 모두가 해당돼요. 사실은 이렇게 골라놓은 거는. 그래, 그 대신 어떤 거를 해야 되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혹시 또 새롭게 이거 들으시는 분들 계실까봐. 어. 종가 종목, 종가 베팅은 늘 이 원칙은 분명히 지키세요. 이 원칙을. 자, 첫 번째는 이 오일선, 십일선 통과하는 종목들. 요날. 요날이 언제라고 그랬어요? 요날이 요 전전날에 일단은 그 양봉이 나왔을 거야 아마. 그리고 요날 또 강하게 나왔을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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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종목. 자, 두 번째. 자, 분봉을 봅시다. 분봉을 보면 있잖아요. 이 앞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거, 이거는 안 돼. 이거는. 갓. 그러나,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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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떨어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상향하고 있는 거. 두 번째는. 자, 세 번째는 일봉이 아래 꼬리일 것. 이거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냥. 자, 네 번째는 이 윗꼬리가 몸통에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이건 아니고, 자, 윗꼬리가 한 요 정도 돼갖고 있잖아요. 요, 요 정도, 그래, 요 정도. 몸통의 삼분의 일을 넘지 않을 것. 요 윗꼬리가 몸통의 삼분의 일을 넘지 않을 것. 요거 네 개 하면 사실상 추려보면 몇 개 안 나와요. 그 몇 개 안 나온다는 건 뭐예요? 그게 진땡이라는 얘기거든. 그거로 종가 베팅 하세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골라놓은 것 중에. 그리고 종가 베팅 많이 하시려면, 그리고 그거를 아셔야 돼요. 확실하게 얘가 오늘 왜 올라갔는지 그 사연을 아셔야 돼. 제가 여기서 뭐, 뭐라, 뭐, 뭘 종가 베팅 하라고 그러면 또 내일 치고받고 못 하시는 분들은 또 잘못하면 물린다고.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는데, 이렇게 쓱 보세요. 이렇게. 이거 오 분봉으로, 오 분봉으로 보다 보면 뭐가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 이렇게. 위, 위를 꼬리를 틀잖아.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에스엠. 얘, 얘, 어, 얘, 이런 애들 꼬리 틀잖아. 근데 이거 워낙에 또 너무 많, 이게 사실 많이 고려해야 돼요. 여러 가지를. 워낙에 또 많이 올라가 있어갖고 이거 좀 위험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살살살살 보고 참조하셔갖고 여러분들 어, 알아서 하십시오. 예, 저는 뭐 뭐를 사라, 뭐 이제 여기서 팔아라 이런 얘기는 안 해요. 그러나 저한테 누가 물어보신다면 이거 손절할까요 말까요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 어떤 분들이. 그러면 저 제 입에서 구십구 퍼센트는 손절하라는 소리가 나올 거예요 아마. <laughs> 마지막에 자, 그렇게 하는 거로 하고요.
어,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왜 그러면, 아, 왜 그러냐면 아니고 시간도 됐네, 어차피. 자, 여러분 다 아시겠죠? 종가베팅하는 원칙 네 개에 벗어나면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해갖고 하지, 하면 안 돼요. 완전히 네 개 원칙에 부합되면서, 그리고 떡밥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그리고 전일 대비 거래량 증가한 거에서 주로 하세요. 웬만하면, 웬만하면. 어. 자, 갑니다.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갑니다. 뿅. 안녕. 아, 내일 봬요.